안녕하세요. 여기 화분이 천 원이에요. 와, 진짜 대박이에요. 요렇게 예쁜 화분이 천 원이라니. 요런 거 보셨나요? 천 원짜리? 와, 진짜 가격 저렴하고 착해요. 요 화분 몇 개 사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가격이 너무 착해요. 천 원입니다. 자, 모양도 여러 가지가 있고요. 여기 있는 바구니 천 원이에요. 사이즈 볼게요. 칠 센티미터, 내경은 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요 사각분 이천 원이래요. 깊이가 좀 있고요. 다리도 있어요. 자, 목대 있는 아이 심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얕은 화분도 있어요. 요거는 조금 얕아요. 자, 여기 있는 화분은 다 이천 원입니다. 다리도 있고요. 자, 사이즈 볼까요? 내경이 사 센티미터, 여기 있는 아이는 오 센티미터입니다. 요 파란 화분, 요 세, 요거 내경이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이에요. 자, 쭉 두 개 삼천 원이에요. 여기는 두 개 삼천 원. 색감이 예쁘네요. 밤색하고 흰색이 이렇게 조화가 아주 예뻐요. 두 개 삼천 원이면 진짜 저렴하네요. 여기. 자, 여기는 인천 대공원 앞에 선녀 다육농장이에요. 자, 여기도 육 센티미터 됩니다. 육 센티미터. 여기는 이천 원이에요. 이천 원. 꼭 항아리 같이 생겼어요. 종류가 너무 많습니다. 이 아이는 조금 커 보여요. 이 아이는 자, 얼마인가 볼까요? 사천 원이네요. 사천 원. 세 포트 정도 모아 심기 하면 어, 예쁠 것 같아요. 자, 색감은 여러 가지가 있고요. 자, 배수구멍이 아주 시원하게 뚫렸어요. 자, 사천 원이에요. 사이즈 볼까요? 구, 구 센티미터네요. 자, 요것도 구 센티미터. 어, 다육이 심기 아주 좋은 사이즈고요. 와, 콩화분이에요. 요거 이천 원이에요. 너무 귀여워요. 굽다리도 있고요. 색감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요거 삼천 원에 판매했었대요. 근데 지금은 이천 원에 세일을 한다고 합니다. 자, 너무 앙증맞고 귀여워요. 이천 원.
자, 쭉 가볼게요. 저쪽으로 유아이 삼천 원이라고 적혀 있네요. 여기 있는 바구니들 삼천 원. 굽다리가 아주 시원해요. 자, 유아이 어, 삼천 원입니다. 색감은 여러 가지가 있고요. 칠 센티미터입니다. 내경이 칠 센티미터. 자, 내경이 칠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구 센티미터 돼요. 유아이 만 원이에요. 육 센티미터 됩니다. 자, 내경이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사이즈, 어, 색은, 색감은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이 있어요. 하늘색, 굽다리도 있고요. 분홍색, 오렌지색 이렇게 세 가지 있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꽃이 활짝 피어 있어요. 자, 유아이 장미꽃 모양의 화분인데요. 유아이도 만 원입니다. 모아 심기 해서 심어 놓으면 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자, 만 원. 자, 유아이는 꽃 화분인데 팔천 원이라고 적혀 있네요. 시골 대문집, 어, 대문도 달려 있어요. 아, 팔천 원입니다. 사이즈 볼까요? 내경이 팔 센티미터입니다. 이쪽으로 와볼까요? 와, 여기 화분 되게 큰 거 있어요. 와, 요 화분 분홍색 화분이에요. 꽃 화분. 아, 농화분입니다. 사이즈는 내경이 칠 센티미터예요. 자, 여기는 화분 꽃 화분이고요. 요거는 만 원이라고 적혀 있네요. 어, 모아 심기 하면 예쁠 것 같아요. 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돼요. 십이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여기로 쭉 오면 또 꽃 화분이 있어요. 자, 이쪽으로 쭉. <laughs> 이 화분인데요. 와, 진짜 사천 원이에요. 와, 이 화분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 굽다리도 있고요. 색감이 정말 예뻐요. 찜해 놓고 싶어요, 이거. 십오 센티미터. 자, 십오 센티미터 돼요. 아주 큼지막한 그런 화분입니다. 여기 이천 원짜리가 또 있네요. 모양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천 원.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내경이 팔 센티미터예요. 굽다리도 있고요. 자, 팔 센티미터입니다. 여기에 있는 아이도 이천 원이에요. 요 화분 참 예쁘네요. 색감. 아, 요 하얀 거 화분 참 예쁜데요. 내경이 오 센티미터 됩니다. 오 센티미터 이천 원입니다. 자, 요 아이도 굽이 있고요. 목대 있는 아이 심어주면 아주 멋스러울 것 같아요. 자, 요 아이 육 센티미터 됩니다. 육 센티미터. 그리고 요게 삼천 원. 오렌지색의 화분이에요. 굽다리가 세 개 있어요. 칠 센티미터입니다. 요게 있는 화분 사천 원이에요. 자, 깊이가 좀 있고요. 굽다리도 아주 튼튼합니다. 구 센티미터예요. 요 둥근 화분이에요. 요 화분 한번 볼까요? 요거는 팔 센티미터입니다. 팔 센티미터. 여기 사천 원짜리 화분이 있어요. 또 색감이 너무 예쁜데요. 요거 저 요거 마음에 들어요. 사이즈 한번 볼까요? 칠 센티미터입니다. 내경이 칠 센티미터예요. 다육이 심기도 아주 좋은 사이즈네요. 오천 원. 색감은 여러 가지가 있고요. 이렇게 다양합니다. 가격이 진짜 저렴합니다. 여기 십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자, 여기 굽다리가 있고요. 손잡이가 있는 화분입니다. 구 센티미터, 내경이 구 센티미터예요. 와, 여기 예쁘네요. 립톱스. 아, 이쪽에도 화분이 또 있어요. 아주 꽃 화분도 있고요. 아주 다양하네요. 긴 시간 동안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긴 시간 동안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